두꺼비 꿈 해몽 이십 가지. 일. 두꺼비가 집 안으로 들어오는 꿈. 재물운 상승, 뜻밖의 돈이나 귀인의 방문 암시. 이. 두꺼비를 손으로 잡는 꿈. 현금, 계약, 당첨운과 관련 돈 생길 수. 삼. 두꺼비가 뛴 후 사라지는 꿈. 기회는 있으나 놓칠 위험 있음. 사. 두꺼비가 물속에서 나오는 꿈. 잠재된 행운, 숨겨진 자산 발견 의미. 오. 두꺼비가 우는 소리를 듣는 꿈. 건강 문제나 주변 갈등 암시. 육. 두꺼비가 내 몸에 올라타는 꿈. 책임감 증가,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암시. 칠. 두꺼비가 죽는 꿈. 불운 퇴치, 아군 제거. 팔. 두꺼비가 알을 낳는 꿈. 새로운 시작, 사업 아이디어 또는 임신운. 구. 두꺼비가 금빛으로 빛나는 꿈. 대박운, 큰 돈이나 명예를 암시. 십. 두꺼비를 밟는 꿈. 말조심, 행동 조심 필요. 십일. 큰 두꺼비를 보는 꿈. 권력자 또는 영향력 있는 사람과 인연. 십이. 작은 두꺼비 여러 마리가 모여있는 꿈. 소소한 이득이 연달아 생기는 길몽. 십삼. 두꺼비가 날아오르는 꿈. 신분 상승, 승진, 도약 의미. 십사. 두꺼비를 먹는 꿈. 기회나 재능을 내 것으로 흡수한다는 뜻. 십오. 두꺼비가 독을 뿜는 꿈. 주변의 질투나 험담, 대인관계 조심. 십육. 두꺼비가 사람으로 변하는 꿈. 숨은 조력자 등장 또는 인생 반전 암시. 십칠. 두꺼비가 도망가는 꿈. 계획 실패나 기회 상실 우려. 십팔. 두꺼비가 내 말에 반응하는 꿈. 자신의 의지가 실현되는 과정. 십구. 두꺼비와 싸우는 꿈. 내면의 갈등 또는 경쟁관계에서의 충돌 의미. 이십. 두꺼비가 나를 따르는 꿈. 좋은 운이 지속적으로 따르게 되는 꿈. 좋아요와 구독은 그대에게 복을 불러드립니다.